함께만드는 빛. 로타리 클럽은 언제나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모이는 곳이었어요. 그들은 초아의 봉사라는 아름다운 약속을 지키며 세상에 빛을 전하고 싶어 했죠. 어느 날 클럽 회원들은 어떤 봉사를 할지 함께 고민했어요. 어디에 우리의 도움이 가장 필요할까요? 소라가 반짝이는 눈으로 물었어요. 생호는 오래된 동네 커뮤니티 센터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소식을 전했어요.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주고 싶어요. 봉사활동 첫날 모두가 센터에 모였어요. 하지만 낡은 지붕에서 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을 보고 모두가 걱정했어요. 이걸 어떻게 고치지? 소라와 생호는 머리를 맞대고 방법을 찾기 시작했어요. 함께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거예요. 소라가 용기를 북돋아 주었어요. 다른 회원들도 힘을 합쳤어요. 어떤 이는 페인트를 칠하고 어떤 이는 깨진 창문을 고쳤죠. 모두의 얼굴에는 땀방울이 송골송골 맺혔지만 웃음꽃이 피어났어요. 어린 세열지도 작은 손으로 도구를 나르고 물을 가져다주며 언니 오빠들을 도왔어요. 저도 도움이 될 수 있어서 기뻐요. 며칠 후 낡았던 커뮤니티 센터는 환하고 깨끗한 새 모습으로 변했어요. 모두가 함께 이룬 멋진 변화였죠. 이제 아이들은 안전하고 예쁜 센터에서 마음껏 뛰어놀 수 있게 되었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센터 가득 울려 퍼졌죠. 로타리 클럽 회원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어요. 진정한 봉사는 함께하는 동료애 속에서 가장 큰 빛을 발한다는 것을 깨달았으니까요.